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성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에 위치한 마도면 송정리, 두곡리, 석교리, 백곡리 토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남측지구 백팔십사만 평 산업단지에는 이천구백 개의 기업들이 입주 예정인데요. 남측지구 산업단지에는 네 개의 게이트 입구를 통해서 진출입을 할 텐데요. 이들 게이트 네 개를 바라보고 있는 마도면 송정리 토지는 지금 바로 건물을 올릴 수 있는 토지로 백 평, 이백 평, 삼백 평, 오백 평 등 투자 가능하며 남측지구에 조성되는 케이씨티 자동차 테마파크 사 차 산업 관련 에이아이 드론, 전기 수소 자동차 업체 근로자들이 찾을 식당, 카페, 병원, 약국, 편의점 자리로 적합합니다. 마도면 두곡리, 석교리, 백곡리 토지 이 차선에 붙은 토지도 있습니다. 공장 지으실 목적이나 투자 목적으로 찾는 지역입니다. 화성 송산 그린시티 서측지구 거대 신도시에는 골프장, 리조트, 레저타운, 관광시설 등이 들어서는데요. 자족시설을 갖춘 신도시로 개발이 됩니다. 남양읍 신내리는 국제테마파크와 가깝고 남양읍 문호리 토지는 북쪽으로는 국제테마파크, 좌측으로는 화성 송산역이 있어서 송산 역세권 개발 예정지로 많이 찾았던 곳입니다. 마도면 송정리는 남측 산업단지 바로 우측에 위치하고 있으며 송산역과도 가깝습니다. 남양읍 일대는 개발 제한구역이 많아서 당장 건축 행위를 할 수 없지만 마도면 송정리 일대는 계획관리, 생산관리가 많아서 당장 건축을 할 사람들이 많이 찾는 지역입니다. 남측지구 산업단지는 지금 한창 공사 중이어서 현장감은 좋습니다. 두곡리는 송산 마도 아이씨 접근성이 좋고 남측지구와 가까워서 많이 찾는 지역입니다. 그 외 석교리, 백곡리도 많이 찾는 지역입니다. 서측지구에 가까운 송산면 사강리는 송산 시내권이고 고정리와 쌍정리는 서측지구 내에 조성되는 에듀타운과 아주 가까우며 고정 아이씨가 들어올 예정이며 고정리 토지는 남측과 서측에 경계하고 있으며 용포리 지역은 남측 산업단지와 붙어있고 남측 산업단지 내로 진입하는 용포로 이 차선 도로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삼존리 토지도 남측 산업단지와 접근성이 좋으며 사강시장과 접근성도 좋으며 마도 아이씨와 접근성도 좋습니다. 육일리 봉가리 토지도 사강시내와 가깝습니다. 쌍정리 토지는 삼백오 번 도로가 지나는 지역입니다. Y자 신설 도로가 내려오면서 사강시장과 서측지구를 연결하는 중요한 도로인데요. 쌍정리 토지는 Y자 신설도로 변해 있는 지역이라 매물이 귀한 편입니다. 독지리와 신천리 토지는 서측지구와 매우 가까워서 많이들 찾으시지만 매물 찾기가 쉽진 않은 지역입니다. 천등리 토지도 송산로라는 도로를 가지고 있어서 사강시장으로 진입할 수 있고 고포리 토지도 서측지구에 가까운 토지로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그 외 송산면 지화리 토지 이 차선 도토변에 붙은 토지가 있는데요. 우선 도로가 있고 서측 지구와 남측 지구를 차로 이동이 용이한 지역들이 몸값이 비싸고 매물도 귀한 편입니다. 남측 지구 산업단지에 인접한 마도면 송정리 토지와 두곡리, 백곡리, 석교리 토지와 서측 지구 인근 토지 투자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한빛부동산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화면 상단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의 값진 물건을 많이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